일어나서 딱 1시간, 이 시간이 당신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신경과학 연구들에 따르면 아침 시간은 뇌가 특별한 상태에 있습니다. 기상 직후 30분, 이때 뇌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신경내 분비학에서는 이를 코르티솔 각성 반응이라고 부르는데 이 시간대의 주의력과 집중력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이 시간을 활용해서 중요한 일을 처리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투자 결정, 공부 계획 수립처럼 집중력이 필요한 일들이죠. 기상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운동하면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신경전달물질 분비가 증가합니다. 이는 기분을 개선하고 하루 동안의 의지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부정적인 뉴스나 SNS를 보면 스트레스 반응이 유발될 수 있어요. 심리학자들은 아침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하루 전체의 분위기와 생산성에 영향을 준다고 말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한번 바꿔보세요. 스마트폰 대신 중요한 일을 먼저 하고 가능하면 몸을 움직여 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